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 대구 서구 내당동, 동도 똑같네요. 어제에 이어 내당동에 있는 물건랑 같이 해볼게요. 대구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광장타운 아파트입니다. 광장타운 아파트. 자, 건물 면적은 8499 30평대 아파트고요. 대지권이 뭐 16평, 제법 크네요. 그죠? 건물과 토지가 같이 나왔고, 처음 감정가는 5억 5천만 원이 지금 2억 7천만 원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보존등기가 84년이니까 40년짜리 아파트예요. 40년짜리 아파트. 총 층수는 12층 중에 12층이다. 자, 우리는 오른쪽으로 라인이겠죠. 오른쪽 라인. 네. 이렇게 보면 이 아파트도 복도식입니다. 복도식. 현관문이 뭐 그렇게 썩 세련됐다, 뭐 수리가 됐다 이런 느낌은 없죠. 그렇게 안에 내부도 그냥 유추할 수 있습니다. 수리가 됐으면은 이런 뭐 전자키나 이런 문이 좀 깨끗할 텐데, 뭐 새롭게 교체된 티가 났을 텐데, 이런 것들은 아마 안 됐을 거라고 추측하는 게 좋고요. 추측을 아마 안 됐을 거라 했는데 문 열었는데 돼 있으면은 먼저 뭐 재수고 좋은 거죠, 뭐. 그죠? 자, 소유자만 전입되어 있다 그러고, 자, 임차인은 없습니다. 자, 근저당 뒤로는 다 말소가 되는 깔끔한 물건이죠. 자, 권리분석은 끝났고요. 현황조사서 한번 보시죠. 채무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더라. 자, 매각 물건 명세서도 아무 내용이 없으니까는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자, 위치는 내나 감상역, 두류역에서 더 가깝네요. 이 아파트는. 야, 이 롯데시네마까지 있죠. 오른쪽에는 초, 중, 고, 초, 중, 고 요 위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있고, 교육청도 있고, 뭐 야구장도 있고, 위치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반대편에 밑으로는 롯데시네마와 스타벅스도 있고, 두류 젊음의 거리가 있으니까는 다 걸어서, 좌우 다 걸어서 움직일 수 있는 아주 완벽한 위치의 그런 아파트입니다. 그죠? 그래서 연식에 비해서는 상당히 감정가나 뭐 가격이 제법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진짜 위치는 아주 끝내주네요. 8499 2억 7천만 원짜리입니다. 한번 가보시죠. 가격은 8499 109, 총 세대수는 672세대네요. 672세대. 자, 매매 가격은 지금 4억 5천, 4억 8천 이렇게 4층, 9층 해가지고 4억대 후반에서 중후반에서 500만원 정도, 5억대 정도 하고 있고요. 전세가 생각보다 상당히 낮네요. 그죠? 전세 맞추기는, 전세를 맞추려면 내 돈이 많이 들어간다. 그럼 이거는 매매로 보고 들어가야 되겠죠? 매매로 보고 들어가야 되고, 최근 거래 내역은 작년 10월에 있네요. 하나 4억 1,500 이렇게 있고, 조금 작은 평수도 3억 7천대에는 거래가 됐습니다. 조금 큰 평수는 뭐 6억 8,500 이렇게 거래되고 있으니까는 지금 거래가 많이 없어요. 거래가 많이 없으니까 이거는 꼭 부동산에 들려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 어쨌든 2억 7천만 원은 상당히 싸 보이는 물건은 맞습니다. 그럼 집을 사서 상태를 보고 얼마에 낼지 한번 결정을 하는 게 좋으니까는 최대한 싸게 받아서, 일단 거래 내역이 많이 없으니까는 안전하게 받기 위해서 최대한 싸게 받아서 수리를 하고 난 뒤에 내놓으면은 충분히 그래도 지금 이 매물들보다는 싸게 내놓으면 되잖아요. 그죠? 4억 5천입니다. 4억 5천. 근데 우리 집을 3억 5천 내놨다. 누군가는 분명히 보러 온다니까요. 누군가는 보러 와요. 예. 왜 이렇지 하면서 보러 온다니까요. 그래도 우리 시세 차익이 나니까. 자, 이렇게 오래됐지만은 이렇게 매물이 나와 있는 것들은 한번 도전해 볼 만합니다. 그리고 위치도 너무 좋잖아요. 그죠? 자, 참고하셔가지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한번 사전 조사 뒤에 한번 입찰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 구독, 좋아요 좀 눌러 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